안녕하세요. 저는 포천시청 홍보 담당관에 근무하고 있는 이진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포천시 관광을 총괄하고 있는 관광과장 황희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포천시 건설하천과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인증도 좀 하고.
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저희 게임을 하나 할 건데요. 네, 빙고 게임이에요.
막걸리 한 잔. 꽝.
덮으실 걸 선택해서 네. 할게요.
지금 뛰어요?
빼보시면 안 돼요. 안 돼.
아, 못 봤어.
궁금해서 뛸까봐.
못 봤어, 못 봤어.
또 있길래 한 장씩.
어려운 게임은 아니니까 그냥 얘기로 네, 하겠습니다.
막걸리야. 바로 막걸리.
고마워. <laughs> 맛있네요. 모처럼 먹으니까 달짝지근하면서 달달한데.
아닌데 장수 막걸리 없어? 장수 막걸리.
아니, 여기요.
아, 여기 포천이어서.
이건 잘라주세요.
야, 장수 막걸리는 포천 막걸리 인기 좋아요.
과장님 그러시면 안 되죠.
인기는 장수 막걸리가 좋지, 솔직히 말해.
젊은 사람들은 장수 막걸리 좋아하는데 어르신들은 포천 막걸리.
지나가는 사람 열을 잡고 물어봐봐. 어디 막걸리를 먹었냐고.
자막 꼭 넣어주세요. 공식적 견해가 아니고 특정 개인의 의견이다 이렇게.
아니, 왜 불편한 진실을 말하냐면 막걸리 사러 가면 장수 막걸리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장수 막걸리 먹는 거야. 그러니까 장수 막걸리가 입에 배는 거지. 이 불편한 진실이에. 그래서 내가 장수 막걸리를 아까 얘기를 한 거야. 예. 자, 이제 빨리 진도 나갑시다.
네.
6시에 퇴근해야 돼. 자, 한번 뽑아보시죠.
바로 옆에 걸 한번 떼야겠네요.
꼰대력 테스트. 아,
제가 볼 때 꼰대들이 없어요.
오, 그러면 그게 정말인지 제가 한번,
없으셔가지고.
테스트 한번 해보세요.
네.
네.
그러면 첫 번째, 사람을 만나면 나이부터 확인하고 어린 사람한테는 반말을 해도 된다고 생각한다.
No. 네.
오, yes세요?
Yes. 10개 중 그거 하나는 내가 나오더라고.
어,
제가 볼 때 꼰대들이 없어요, 별로.
어. 다음 문제요. 윗사람은 불편하게, 아랫사람을 편하게 느낀다. 오.
네.
전 덤비는 걸 잘해서 위보단 아래가 사실 불편해요. 전 싫은 소리를 잘 못하고 그런 성격이라. 예.
3번 질문할게요. 편안하게 말해보라고 했다가 막상 내 의견과 다르면 괘씸하다.
의견과 달라도 괜찮으세요?
괘씸한 면도 있지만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죠.
어,
뭐 보면 내 업무가 있는데 왜 내가 그걸 챙기냐 이런 사람도 있고, 좀 고참이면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고, 우리 생활할 때하고 지금 달라졌으니까 그런 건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죠.
네. 그 다음은 회식에 불참하면 기분이 안 좋다.
오늘 갑자기 술 마실 테니까 다 모여라 이렇게 하는 사람은 지금 거의 없다고 봐요. 그리고 술은 좋아하는 사람끼리 마시면 되는 거예요. 안 마시는 사람을 억지로 술자리를 만들어서 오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근데 그 상록회비 낸 건 아까울 것 같아요.
<laughs> 회식을 예고를 해야 돼. 8시 반까지. 8시 반 넘으면은 다 해산.
그거는 이제 꼰대고, 더 먹고 싶은 사람도 있고 덜 먹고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.
왜?
가고 싶을 때 자유롭게 가게 만들고 더 먹고 싶은 사람은 더 가야 되고 그런 거지.
그럼 다음 질문. 전화하지 않고 문자나 카톡으로 말하면 예의 없다고 생각한다.
아니, 문자나 카톡이라도 잘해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문자라도 왔으면 좋겠어, 그냥. 행안부 문자 말고. <laughs> 이게 위에서 또 아래로 문자를 하는 것도 되게 조심스러운 게 그 부당한 지시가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냥 아래 직원들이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우리 직원들이 꼭 봤으면 좋겠어요.
저 혹시 요즘 애들 말 많이 아세요? 아시는 거 뭐 뭐 있으세요?
핵인싸, TMT, too much talker.
네.
난 꼰대밖에 몰라요.
유튜브를 보다가 비속어 같은 용어를 이제 좆대꾸알이란 말을 하는 거예요. 처음에 이게 욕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욕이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서비스 이거를 이제 다 해라. 이걸 야 이거는 욕 같기도 하고 이건 신세대 얘기는 아니죠, 그죠?
아니, 맞아요. 요즘에 많이 쓰는 말이에요.
조대괄!
조떼꼴!
그리고 요즘 아이들도 많이 모르시죠?
아, 한 명은 알 것 같아요. 그 지구별 오락실인가 거기에 이 눈이 이렇게 큰 그 연예인이 있더라고.
안유진?
아, 예. 눈이 이만해.
안유진은 저 퇴직한 국장 아니야.
자, 과장님 하나 뽑으세요.
세 줄 해야 되니까.
과장님 마음대로 뽑아.
막걸리 한 잔 먹어. <laughs> 먹은 지 오래됐네. 아이.
자, 비타민 한 잔씩 드시고 힘내시죠.
어우,
골고루 우리가 없죠?
네, 업적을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건데요.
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나. 이거 좀 긴데 스토리가. 패스해야 돼, 이건 너무. 이건 좀 길어.
다시 하나 다시.
네.
네.
요거? 그땐 그랬지.
아, 좋아하시.
아, 그땐 그랬지.
옛날에 사무실에서 이렇게 담배도 좀 피면서 일하고
예. 담배 다 폈죠. 민원인들도 같이 담배를 피면서 얘기를 했죠. 근데 담배에 대한 뭐 규제가 강하지 않았으니까. 그 당시에는 뭐 오토바이 타고 출장 가서 이장님들하고 막걸리 먹으면서 내일 퇴비 빨리 해야 돼요. 이거 큰일 나요. 점검 나와요. 뭐 이런 때면 지금은 그렇진 않잖아요.
과장님 퇴비 해보셨어요?
우리 때까지는 막 있었죠. 그 공무원이 내려오고 그랬죠.
제가 들은 얘기로는 옛날에 뭐 퇴비하면 신북면에 이제 남청산 뭐 이렇게 먼 데가 있잖아요. 자전거 타고 막 가면 자고 넘어와야 된대요. 그 다음날.
너무 조선시대 같은데.
그 옛날에 면장님들은 술 드시는 게 일이었어요. 이제 출장 가고 그러면 어르신들이 한 잔 먹어 거절을 못 하니까 몇 잔씩 먹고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많았죠, 옛날에. 요거하고 요건데?
막걸리 한 잔.
10초. 세 줄 됐는데? 아.
꽝.
깡은요, 하나를 덮으셔야 합니다.
아이씨,
어?
네. 덮으실 걸 선택해서
꽝을 덮어.
이런 거꾸로. 씨.
다시 뛰었을 때 어떻게 되냐를 계산해 봐야 돼.
아유, 뭘 계산해. 어떻게 가겠지. 붙여 한 잔. 됐어.
아니, 그게 어려운데 저것 좀 포천 막걸리.
왜? 왜? 이거 포천 막걸리?
포천 막걸리요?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막걸리랑 자주 가시는 맛집이 있을까요? 이 지역의 맛집은 공무원들이 제일 잘한다.
그 막걸리 먹으러 제일 자주 가는데 한 사발.
네.
집에서 가까워서 가요.
포천 사람들은 행복해요. 이 포천 막걸리 먹을 수 있다는 게. 포천에서 막걸리를 파는 집은 다 맛집이라고 생각합니다.
역시 관광과장님.
한잔하고 해요.
또 가.
홍보는 이렇게 잘하셨는데 막걸리 <laughs> 마시자 그러면 또 가.
느린마을 막걸리는 더 있습니다.
아유, 누린마을 막걸리 화연에 있잖아. 산사춘. 옛날에 산사춘 이미연이가 선전하던 그거 거기. 그 경기도에 나가면 1등이야.
소백산맥이라고 알아요? 소주, 맥주, 산사춘, 백세주. 이동 면사무소 근무할 때 근데 그걸 먹었는데 그 다음날 집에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. 우리 이제 차석이. 야, 나 못 나가니까 휴가 좀 달아줘라. 형, 나도 못 나갔어. 하여튼 그때 한 7명은 못 나간 것 같아요.
저도 한번 마셔봤는데 와, 이건 다음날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. 진짜로.
술 먹고 출근 안 해본 적이 몇 번 있어요. 휴가 달고.
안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전 한 2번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직원들은 술만 먹으면 안 나와.
자, 이건 편집해 주세요.
다음 번 넘어가요?
이상한 말씀을 자꾸 하셔서 어려움이 있네요.
자, 한 번 기회를 줄게.
이거 세 개잖아, 이게 세 개째.
됐어.
막걸리 한 잔 먹어.
이제 끝난 건가요?
와, 끝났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오케이.
막
끝.
아유, 만만치 않네.
고생하셨습니다.
그 토크왕을 좀 선발을 할까 합니다. 저희 그러면 토크왕으로
마술 지팡이를 한번 휘둘러.
야, 이거 바보 만드는 것 같아, 나.
옷이잖아.
건배사라고 할까요? 그런 거 한마디 해주세요.
잘해, 꼰대지 말고.
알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유, 고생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유.
하나, 둘, 셋.
오케이.
고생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